예장 고신총회와 복음주의 기독교 단체들이 각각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예배를 드리고 정의와 평화를 부르짖었던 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북한지역 삼일 만세운동 사적지 팔백여 곳 가운데 교회를 비롯한 개신교 관련 사적지가 백 곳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CBS의 삼일운동 특별기획, 당시 조선의 백성들이 왜 기독교 지도자들을 신뢰하고 따랐는지 기독교 역사가들의 분석을 소개합니다. 오늘 교회 순례는 경기도 화성 수촌리 지역에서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수촌감리교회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신사참배 거부의 역사를 가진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오늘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대회를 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복음주의권 기독교 단체들도 삼일 정신을 되새기며 정의와 평화를 위해 부르짖었던 교회의 모습이 회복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송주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는 일제강점기 신사참배 반대운동을 펼치다 투옥됐던 한상동, 주남선 목사 등이 주축이 돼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됐습니다. 예장고신총회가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기념대회를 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예장고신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대회에는 전국의 교단 소속 교회에서 이천여 명의 교인들이 참석했습니다. 예장고신 김성복 총회장은 삼일운동 백 주년은 신사참배를 거부한 선배들이 만든 우리 교단에게 더욱 특별하다며 교회의 부패와 분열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나라와 민족의 신뢰를 되찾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그러한 시간으로부터 이 나라를 새롭게 시작합시다.
예장고신총회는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대회 선언문을 발표하고 삼일 정신을 계승해 한반도 평화를 위해 힘쓰겠다는 의지도 나타냈습니다.
한반도의 폭력과 전쟁이 영원히 사라지고 진정한 자유와 화해와 평화가 이루어져서 마침내 남북이 적대감과 미움을 벗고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며 도우며 살아가는 평화로운 공존과 나아가 통일을 이루는 일에 앞장설 것을 선언합니다.
기독단체들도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행사를 열고 삼일 정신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청어람 아카데미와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등 복음주의권 단체들과 높은 뜻 하늘교회, 두레교회 등으로 구성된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억하는 기독인 연합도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설교를 전한 일산은혜교회 강경민 목사는 삼일운동은 비폭력 저항운동과 평화주의 사상을 지향한 운동이었다며 독립선언문은 세계인을 향한 비전선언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주권 재민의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천도교, 기독교, 불교 등이 자신들의 종교 사상과 부합되는 공동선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독인 연합은 또 예배가 끝난 뒤 탑골공원으로 자리를 옮겨 선언문을 발표하고 한국교회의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예배당이 비어가는 이유는 성도들이 광장으로 나와 소리치는 돌이 되었기 때문이다. 교회의 회복은 그들을 받아낼 신앙 역량에 달려있다.
기독인 연합은 백 년 전 삼일운동의 정신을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구현하기 위해 노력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감리교와 예장통합 등 교계에서 삼일운동에 참여했던 개신교 활동 전수조사를 벌였었는데요. 분단이라는 현실 때문에 북한 지역에 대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독립기념관이 북한의 삼일운동 사적지를 조사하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개신교계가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사적지도 백 곳 가까이 됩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독립기념관이 지난 삼 년 동안 북한에 있는 삼일운동 사적지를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평안도와 함경도, 황해도와 북한에 편입된 경기 강원 지역의 삼일운동에 대해 다양한 문헌을 참고해서 목록으로 정리했습니다. 전체 팔백십이 곳 가운데 개신교의 활동 사적도 백 곳 가까이 이릅니다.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은 평안남북도에 몰려 있습니다. 독립선언의 평안남도 민족대표로 길선주 김창준 목사가 참가하면서 평안남도는 서울과 함께 가장 먼저 삼일운동을 시작하고 만세운동을 주도했습니다. 평양 일대에 있었던 장대현 교회와 남산현 교회를 비롯해 로제타홀 선교사가 세운 기홀병원도 삼일운동의 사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숭덕학교와 숭현학교, 숭실대학 등 기독교 학교의 활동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평양과 평안도, 황해도가 교회마다 기독교 학교를 굉장히 왕성하게 세웁니다. 그렇게 자라난 인재들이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이 터지니까 다 민족 독립을 위해서 자기 몸을 그냥 던지다시피 희생한
한편 독립기념관 보고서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실제로 상당히 많은 북한 지역 교회들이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구 년도에 거기에 삼일 운동 아닙니까? 그렇죠. 교회 이름이 의주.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그해 가을 열린 장로교 제팔 회 총회 회의록입니다. 전국 열두 개 노회 보고서를 보면 교회별로 만세운동에 가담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교인들의 이름과 교인들의 피해 상황 등이 구체적으로 보고됐습니다.
한국이 통일된 이후에 북한교회와 또 남한교회가 어, 하나의 어떤 정체성을 찾아가는 좋은 기초 자료가 된다.
분단 현실 탓에 당장에 실사를 할 순 없지만 이번 북한의 삼일운동 사적 정리는 공동의 역사를 통해서 남북한 간 동질성을 회복하는 기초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CBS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기독교인 열여섯 명의 삶과 신앙을 특별기획으로 조명해보고 있습니다. 조선 사람들이 교회와 기독교 지도자들을 따라 만세운동에 참여한 것은 민족사랑 정신과 도덕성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양성의 옛 모습을 담은 러시아와 일본 전쟁 사진첩. 미국의 출판사가 발행한 이 사진첩의 평양성 사진에는 평양성을 중심으로 남산현 교회와 장대현 교회가 보입니다. 좌측이 남산현 교회, 우측이 기역자 모양의 장대현 교회입니다. 평양성 앞쪽에 보이는 일본군. 일본군인 수천 명이 완전 군장을 한 채로 스스럼 없이 대동강을 건너 북쪽으로 행진합니다.
수탈이죠. 민족을 잃어버린 그 허탈감. 평양 주민들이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이 나라가 도대체 누구 나라인지 평양 감사라든지 뭐 평양의 관공서 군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 보호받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로 자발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조선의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던 이런 상황들을 목격한 조선 사람들은 의지할 곳을 찾았고 그 의지할 곳이 교회였다고 역사학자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시작돼 전국으로 확산된 대부흥운동은 조선의 이런 사정과 무관치 않다는 분석입니다.
천구백사 년 오 년 노을전쟁을 통해서 러시아 세력을 물리치고 조선에 대한 독점적인 권력을 행사합니다. 이때부터 일제가 서서히 한국을 침략해 올 때 여기에 대한 민족의식이, 민족의 위기감, 절대절명의 위기, 이 의식들이 우리 신자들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 예. 기도하지 못했다는 이런 반성이 예. 천구백칠 년 부흥에 상당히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죠.
백 년 전에 예수를 믿던 우리 기독교인들은 유교적인 그런 염치를 아는 그런 기본이 깔린 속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이 그 도덕성, 윤리성, 그리고 어떤 민족에 대한 그런, 어, 역사의식, 이런 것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예. 예. 음. 예.
이분들이 하는 건 오늘날 같이 무슨 교세를 확보한다, 뭐 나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런 그 말하자면 인기를 영합한다, 이런 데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예. 예. 삼일운동 당시 기독교인은 이십만 명 정도로 전체 인구 이천만 명의 일 퍼센트를 조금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의 기독교인들이 천도교와 함께 삼일운동을 계획하고 만세운동을 이끌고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따라 나섰던 것은 교회와 지도자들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평가입니다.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좋은 교회를 찾아 소개하는 교회순례 시간입니다. 오늘은 삼일운동 백 주년을 앞두고 경기도 화성 수촌리 지역에서 독립운동을 주도한 수촌감리교회를 이순규 기자가 소개합니다.
경기도 화성에 있는 수촌 감리교회 한켠 식당에서 정성껏 태극기를 그리고 있는 강성분 권사. 강 권사는 삼일운동 당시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선조들의 마음을 떠올리며 태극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는 옛날에 그 옛날 삼일절 만세 부르던 그 생각도 나고 어떻게 하셨을까. 나라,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이 교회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전 교인들이 함께 태극기를 그리며 삼일운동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이렇게 그린 태극기는 교회 앞마당에 전시해 백 년 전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선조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촌 감리교회가 특별히 전교인 태극기 그리기를 한 이유는 삼일운동 당시 교회에 나오던 배재학당 유학생 차인범이 교인들과 함께 태극기를 만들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수촌 감리교회와 수촌리 지역은 일제의 극심한 탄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당시 수촌리에는 마흔두 채의 집이 있었는데 일본 경찰이 마을 전체에 불을 지르는 바람에 교회는 물론 서른여덟 채가 불에 타 없어질 정도였습니다. 당시 일본 경찰은 수촌감리교회 교인들이 지역 만세운동을 주동한 세력이라고 보고 마을은 물론 교회에도 불을 지른 겁니다.
당시 교인이었던 김의태 성도는 자신의 집이 불에 타고 있음에도 화재가 난 교회로 달려와 교회의 교적부 등이 담긴 궤짝을 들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교회는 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교적부를 보존하는 등 교회의 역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불에 타 없어진 교회는 아펜젤러 선교사와 노블감리사의 도움으로 천구백이십이 년 초가집 형태의 예배당으로 건립됐고 이후에도 수차례 복원과 재건축 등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현재는 복원한 초가집 형태의 예배당을 옆에 두고 천구백육십오 년 창립 육십 주년을 맞아 건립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실 때 쓰시고 싶은 교회가 수촌교회.
수촌 감리교회는 백 년 전 선조들의 마음을 본받아 과거의 영광에 누가 되지 않도록 지역사회를 위한 교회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삼일절 백 주년을 맞아 종교인들이 우리 사회의 정신적 독립을 위해 힘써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개신교와 천주교, 불교, 천도교, 유교 등 다섯 개 종단 평신도 서른세 명은 오늘 한반도 독립선언을 발표하고 물신주의에 빠진 우리 사회를 다시 사람이 살만한 세상, 사람이 존중받고 상생하는 세상이 되도록 힘을 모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들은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당시 종교인들이 민족의 고난을 직시하고 해방을 외쳤던 것 같이 오늘의 종교인들은 우리 사회의 또 다른 억압인 돈과 권력, 직분과 차별, 분단에서의 독립을 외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CBS 티비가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특별 기획을 준비했습니다. 삼일절 오전에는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민족 대표 중 기독교인 열여섯 명의 삶과 신앙을 면밀히 추적한 다큐멘터리 민족을 사랑한 열여섯 개의 십자가가 방송됩니다. 삼일운동 당시 기독교의 역할을 살펴보는 특집 좌담회도 열립니다. 역사학자 심용환 작가와 윤경로 명예교수, 최기학 전 예장통합총회장과 전계헌 전 예장합동총회장이 패널로 참여합니다. 저녁 시간에는 백 년 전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북간도 지역의 기독교 공동체를 집중 조명한 다큐멘터리 북간도의 십자가가 방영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백석대학교가 제삼 세계 크리스천 인재 양성을 위해 장학생을 선발하고 입학식을 열었습니다. 두나미스는 성령 제일 입문과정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백석대학교가 제삼 세계 크리스천 인재 입학식을 열었습니다. 이번에 입학한 학생 열다섯 명은 탄자니아와 멕시코, 우간다 등 전 세계 열한 개국에서 선정했습니다.
제삼 세계 청년들에게 꿈을 꿀 기회를 주고 꿈을 이루어 본국으로 돌아가서 국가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위하여 선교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학에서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 진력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두나미스가 성령 제일 입문과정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한국 두나미스 대표 안용훈 목사와 두나미스 프로젝트 수료 목회자들이 강사로 나서 성령에 대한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성령님께 순종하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 힘입어 사역하고 또 살아가자는 그런 취지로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순천 기독교 총연합회가 조찬기도회를 열고 지역 복음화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기독교 교단협의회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제주연합예배를 열었습니다. 순천 기독교 총연합회가 이천십구 조찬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순천 세광교회 김진영 목사는 포용과 화합의 지역사회를 만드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지역과 기독교 사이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기독교 교단협의회가 삼일운동 백 주년 제주연합예배를 열었습니다. 연합예배에는 이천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해 제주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육 도에서 육 도, 낮 최고기온은 십 도에서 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